네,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저는 강사 조은아입니다. 우리 학생들, 대학생과 나의 진로 어떻게 잘 설정하면 좋을지 한번 이번 시간에는 알아볼 텐데요. 진로 준비와 설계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학 생활에서 진로 방향 잡기 굉장히 고민이 많을 거예요. 고민이 없다 라고 하시면 이미 목적지를 설정해 두셨거나 아니면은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아니면 대학교 다니는 중간에 어떤 본인의 방향을 잡고 있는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보통은요, 그런 학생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만나보면. 그래서 우리 아신대학교 학생들 중에서 제 지금 강의를 듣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 어, 저는 대학생활 중에 나의 인생 진로를 명확하게 잡고 있다 라는 분 있으면 손 좀 들어주실래요? 네. 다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다시 질문을 바꿔볼게요. 자, 우리 학생들 학과를 선택한 이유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 우리 학생들이 배우고 있는 학과 선택 이유를 명확히 아시는 것부터가 진로 방향을 잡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각각 다른 학생들, 네, 각각 성향이 다른, 각각 학과가 다른 학생들이 왜 이 학과를 선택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지 이유는 네, 들을 수 없지만요. 본인 스스로 질문하고 답해 보십시오. 어, 내가 아신대학교 이 학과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 보통은 기본적으로 뭐 집에서 가깝거나 아니면은 원래 이 학교 다니는 게 꿈이었거나 아니면 내가 대학교 졸업한 후에 실제로 가고 싶은 목표한 기업이나 아니면은 나의 인생, 네, 인생의 모습이 아신대학교에서 꼭 필요해서, 네, 아니면은 내가 이 학과를 단순 점수 때문에 점수에 맞춰, 맞춰서 아니면 친한 친구가 이 학교가 괜찮다고 해서 기타 등등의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명확히 하실 거는요. 진로를 먼저 설정하려면 내가 왜 이런 성향이 됐고 내가 이 대학교를 왜 선택하게 되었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시작을 해야 합니다. 자, 우리 학생들 학과 선택한 이유 말씀해 주십시오.
네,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자, 진로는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학사전에서 제가 갖고 왔어요. 진로의 뜻은요, 앞으로 나아갈 길, 네, 그 다음에 길, 방향, 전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의 미래에는 나는 어떤 모습의 사람이 되어 있을까요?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내가 어떤 모습으로 될 수 있는지 방향을 설정을 하는 거에 따라서 실제로 그 모습으로 우리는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학생들 중에 내가 아신대학교에 진학해서 열심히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 혹시 중학교 때나 초등학교 때 아니면 고등학교 때 내가 상상 혹은 목표로 그런 모습을 세운 학생이 있으신가요? 만약에 있다면 저는 진짜 백 점 만점 백 점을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어, 내가 옛날에 생각했던 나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아닌데? 라고 지금이라도 깨달으신 학생들이 있다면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네. 뭐 지금 현재 내 모습도 중요하지만 지금 내 모습을 만든 건 누구죠? 네, 우리 학생들 자신입니다. 그래서 아신대학교의 각 학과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은요, 내가 과거에 목표했던 나의 모습인지 아니면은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나의 모습인지도 한번 알아차림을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어, 나는 이 대학교에 다니면서 예전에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나의 모습으로 살고 있지만 지금부터라도 내가 미래를 네, 설계할 때 내가 상상하는 그 모습으로 내 미래에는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결정하시면 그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사실 진로 방향이 설정되는 거죠. 자, 진로의 의미는 앞으로 나아갈 길입니다. 그러면 그 나아갈 길은요, 직업으로만 알 수 있을까요? 직업. 직업은 경제적인 활동을 하는 거죠. 내 시간을 어떤 업무를 하고요. 그 업무를 한 대가로 우리는 월급이나 연봉을 받습니다. 단순히 여기에서 어, 나는 쉽게 말해 먹고 살아야 하니까, 나는 돈을 벌어야 하니까 어, 내 수준에 맞는 곳에 찾아서 취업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사실 이 부분도 그렇게 쉽진 않을 겁니다.
취업을 하실 때 또 다시 고민이 들어가죠. 그렇다면 나는 어디로 취업을 해야 할까 고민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로 설계를 할 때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진로 설계의 방향성에는 직업도 들어가지만 내가 정확히 어떤 모습으로 살고자 하는가, 미래에 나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 되면 좋을까, 이런 것들을 같이 넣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대학생활과 진로 함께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진로의 뜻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죠. 자, 진로는요, 개인이 자신의 관심, 역량, 가치관에 따라 선택하는 학업, 직업, 사회활동 등의 일련의 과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의 지금 관심사, 역량, 가치관에 따라서 동아리 활동이 다를 수도 있고요. 혹은 내가 만나는 친구들의 모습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지금 열심히 강의를 듣고 있고 열심히 다니는 대학교, 대학생활하는 나의 모습은요, 예전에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내가 관심이 있었던 거, 나의 가치관에 맞춰서 지금 이 대학교를 선택하고 다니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내가 원치 않았던, 원했던 간에 지금 내 모습은요, 과거에 나의 선택과 나의 생각이 모여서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자, 그래서 진로는요, 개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진로 선택은 매우 중요한 결정입니다. 네, 대학, 대학, 직업 선택, 전문 발전 등의 다양한 영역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개인의 선호, 능력, 목표를 고려해서 계획을 해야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요, 본인의 미래 모습을 예전부터 상상하고 예전부터 진로 설정을 했다는 겁니다. 어, 일론 머스크 아시죠? 네, 일론 머스크가 예전부터 어, 나는 테슬라를 만드는 경영자가 됐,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네, 그건 아니겠죠. 다만 나는 어떤 어떤 사람이 돼야지 라고 많은 상상을 했다고 합니다. 자, 우리 학생들의 진로, 네, 나의 선호도, 나의 능력, 나의 목표가 그렇다면 지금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명확히 알고 거기에 맞게 목표를 방향 설정을 설정을 하고 레벨업을 단계별로 시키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물었던 게 뭐였죠? 네. 우리 학교 이 학과를 선택한 이유를 말해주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자, 그거부터가 시작이라고 했죠. 자, 그렇다면 이 학과에서 공부하면서 내가 전문적인 지식 무엇 무엇을 배우는지, 자, 그리고 내가 이 학과와 적성이 맞다면 왜 맞는지, 혹은 아, 내가 학과를 다녀보니 적성에 맞지 않는다 라고 생각이 들었다면 정확히 어떤 부분이 나와 잘 맞지 않는지를 명확하게 이제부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대학교를 졸업하면요, 이제는 더 이상 나를 지켜줄 울타리가 하나 사라지죠. 고등학교와 대학생활의 차이점, 네, 느껴지시나요? 고등학교 때는요, 한 반에서 계속 공부하면서 우리 만나자마자 서로 반말로 인사하죠. 하지만 대학 생활을 하는 순간부터 같은 동기이지만 네, 인사할 때는 맨 처음엔 동, 존댓말을 합니다. 네, 그렇듯 나는 이제 지성인이 되었고 사회인이 된 어른이다. 어른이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타인들을 대하는 것도 존중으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율성이 부과가 되죠. 네, 자율성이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대학교를 네, 등록금을 내가 다니, 내고 내가 다니고 있지만 그 안에서 내가 지각을 하던 결석을 하던 시험 성적을 망치던 잘 보던 그 선택의 결과는 오로지 책임은 본인 스스로가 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게 대학 생활의 시작입니다. 네. 진짜 실제로 사회생활을 하기 전, 바로 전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만큼 진로 개발, 진로 설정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학생들은 개인의 선호, 능력, 목표 어느 정도로 측정을 하고 계신가요? 자, 대학생활과 진로 방향 계속 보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건지, 나는 무엇을 할 건지 좀 지금부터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나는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어떤 사람이 될 것이냐는 네, 나의 롤모델이 있으면 참 좋습니다. 롤모델이 있으면요, 그 사람을 따라서 나의 이미지를 만들 수도 있고요. 무엇을 하고 싶은가? 내가 전문적으로 어떤 기술을 키울 것인가? 아니면은 나는 음, 지금은 모르겠지만 청중들 앞에서 나의 이야기를 많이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가? 아니면 나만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사업을 하고 싶은지? 아니면은 지금은 잘은 모르겠지만 연봉 이억이 넘는 사람이 되고 싶은지, 네, 기타 등등. 진로의 방향은요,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네, 두 가지를 결정하는 순간 좀 쉽게 방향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어떤 사람이 되고 무엇을 할지 저도 참 궁금한데요.
자, 진로 설계 방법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죠. 네, 첫 번째 방법은요, 네, 자신의 관심사 및 열정을 파악하는 겁니다. 앞서 말을 해드렸죠. 나의 역량, 나의 관심사, 나의 선호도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아야 하겠죠. 그래서 자신의 관심사, 열정을 먼저 파악하십시오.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지 명확하게 알아야 잘못된 길로 가도 빨리 돌아올 수 있겠죠. 그래서 진로 결정의 기반, 내가 어떤 사람인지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요. 실제로 요즘에는 뭐 엠비티아이나 심리검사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검사를 해도 솔직히 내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는지 명확하게 모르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내가 정말 왜 좋아하는지, 왜가 들어가야 됩니다. 음, 내가 어떤 거에 관심을 갖고 있다면 왜 그쪽에 관심을 두는지, 내가 이런 것들이 좀 잘한다면 왜 그 분야에 더 잘한 사람이 되었는지 해서 그 이유를 명확히 알고 가셔야 진로 결정을 하실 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 나만의 경험을 왜, 네, 왜 이런 결과를 내가 갖고 되었을까? 왜 이런 결과를 내가 갖고 있는 사람이 되었지? 라는 것에 항상 물음표를 달고 생각을 두 번, 세 번 다시 한번 해보시면 본인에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신의 관심사 및 열정 파악 첫 번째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능력 및 잠재력 평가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장점과 단점, 강점, 약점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업무가 자신에게 적합한지를 잘 평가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근데 자기소개서 입사 서류 이런 것들을 지도하다 보면 사실 자신의 장점과 단점, 강점과 약점을 명확히 아는 학생들은 좀 적습니다. 음, 학력도 필요 없고요. 사실 요즘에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본인의 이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내가 어떤 거에 왜 관심이 있는지 명확하게 잘 파악하는 사람들이 어, 성공할 수 있는 네, 그 길에 좀 빨리 들어서는 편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능력 및 잠재력을 스스로 좀 평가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서 제가 좀 덧붙이자면 우리 학생들 머릿속으로 정리하지 마시고요. 글로 적으십시오. 글로 명확히 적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유가 무엇인지까지 적으세요. 이유. 어떤 이유로 내가 이걸 왜 좋아하는지, 어떤 이유로 내가 이게 왜 나의 장점이 되었는지 경험으로 나눠서 작성을 하시고요. 아니면은 지금 다니고 있는 대학교에서 어떤 과목들을 배우는지, 그 과목이 왜 나는 학점이 높은지, 아니면은 이 과목이 왜 나는 싫은지 명확한 이유를 지금부터 구분하는 걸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진로 정보 탐색 세 번째. 네, 진로에 대한 정보를 조사하고요. 관련 산업 및 직업의 전망, 성장 가능성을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진로에 대해서 아, 아직 저는 어떤 진로로 어떤 직업을 찾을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조사하죠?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자, 반대로 네, 생각하시면 좋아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갈 길을 모르지 않을까요? 아는 지식이 많아야 그만큼 내가 선택지도 많아지고요. 내가 경험을 많이 해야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진로 정보도요. 내가 관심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요. 관심이 생기기 전에 반대로 다양한 진로와 다양한 직업들을 먼저 좀 탐색을 해보시고 그 안에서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을 따로 뽑아 놓으시고 그 관심사를 공부를 좀 하시면서 아, 이쪽에는 어떤 어떤 성향이 필요하구나. 네, 구체적으로 만드는 것들이 중요하죠. 자, 그리고 네 번째, 목표 설정이 중요합니다. 목표. 목표가 있지 않으면요, 사실 생각하는 대로 살 수 없죠. 네, 남들이 생각하는 대로 우리는 살게 됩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우리 학생들이죠. 각자가 내 인생의 주인공인데 우리 학생들을 잘 생각해 보면요. 뭐 안 그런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습관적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 않은지요? 네, 습관적으로. 아침에 일어나고 학교 가고 과제하고 친구 만나고 그리고 다시 잠들고 아침에 일어나고 네, 학교 가고 과제하고 밥 먹고 친구 만나고 쉬거나 같은 패턴으로 살게 되면요. 사실 목표가 아니라 그냥 습관처럼 시간을 지내게 됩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목표 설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했던 고민들 있죠. 나는 앞으로 뭐를 하면서 살까? 나는 대학을 진학할까? 나는 어디 취업하면 좋을까? 이런 것들을요. 똑같이 졸업반이 돼도 고민합니다. 나는 어디에 취업을 해야 할까? 대학원을 갈까? 공부를 더 할까? 아니면은 유학을 갈까? 아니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뭘까? 네, 고등학교 때 했던 고민이 나이가 네, 더 들어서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요, 진로 설계를 이제 하실 때 목표를 명확히 하십시오. 목표는 자신의 관심사, 나의 능력치, 진로 정보에 근거해서 구체적인 진로 목표를 설정하시면 좋은데요. 어, 에스 엠 에이 알 티에서 스마트, 네, 특정한, 특정 가능한, 도달 가능한, 관련 있는, 시간 제한 있는 원칙에 따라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것을 좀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어, 목표는요, 명확해야 됩니다. 추상적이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우리가 다이어트로 목표를 잡으면요. 다이어트 목표는요, 내가 언제까지 몇 킬로를 뺄 것인가, 뺄 때 근육량을 뺄 것인가, 아니면은 지방 함유량을 줄일 것인가. 그래서 내가 도달 가능한 시점은 얼마나 걸릴 것인가.
그래서 간단하게 뭐 일 년, 일 년 안에 오 킬로그램 빼야지 라고 하시면 사실 못 뺍니다. 그렇죠? 그래서 측정 가능하게 맨 처음부터 내가 몇 킬로로 시작을 할 것인가, 한 달 만에 내가 얼마나 뺄 것인가, 그러면 시간 단위로 했을 때 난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는가. 어, 목표의 설정은요, 시간 제한이 꼭 필요합니다. 일 년 단위는 너무 길죠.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리의 수많은 생각들이 왔다 갔다 하고요. 내 주변에는 다양한 이슈들이 있다 없다를 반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는요, 가급적이면은 엄청 시간이 많이 드는 목표보다는 네, 시간이 짧은 단위로 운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 편이 지키기도 좋아요. 우리 작심삼일 들어보셨죠? 네, 작심삼일처럼 내가 목표한 거는 삼 일 정도가 지나면 사실 흐지부지 되기는 참 쉽습니다. 자, 그렇다면 작심삼일을 작심 삼 분으로 네, 꾸준하게 운영하셔도 좋습니다. 자, 작심 삼 분이 뭐가 있을까요? 한 달 동안 매일 삼 분씩 스트레칭하기. 네. 내가 하지 않은 것을 갑자기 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꾸준함만 연습하시는 것도 도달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고 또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측정도 가능하면 좋아요. 음, 일 년 단위로 목표를 잡지 마시고요. 그냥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 분, 하루에 삼 분, 아니면은, 음, 한 시간에 삼 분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거는 각자 환경이나 기호에 맞게 목표 도달 시간을 쪼개서 운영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시간이 꼭 제한이 있어야 됩니다. 네, 너무 러프하게 하면은 중간에 흐지부지 되고요. 우리의 사람은요, 삼이라는 숫자에 참 민감합니다. 작심 삼 일. 자, 그리고 양치도 삼 분 이상 하죠. 삼. 자, 그리고 아르바이트 하신 분도 아실 거예요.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슬슬 하기 싫어요. 네, 그리고 세 시간 정도 같은 작업을 반복하면요, 인간은요, 네, 하기 싫어합니다. 다른 걸 하고 싶어해요. 네, 가만히 앉아서 세 시간 동안 공부를 하면요, 세 시간이 지난 순간부터 다른 활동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네, 시간을 명확히 하고, 네, 목표 설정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계획 수립 및 실행이 필요합니다. 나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을 해야겠죠. 생각에서 머물면 더 이상 네, 진로 설계, 방향성은 정해도 목표를 이룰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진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세부적인 계획을 수립하고요, 계획을 차근차근 실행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필요한 자격증, 교육, 경험들을 취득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계획을 하나하나씩 하시면 좋은데요. 여기서 이제 좀 빠지기 쉬운 함정. 에이, 내 나이가 벌써 이렇게나 많이 먹었네. 어, 너무 조급하다라고 생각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학생들 아직 굉장히 어립니다. 네, 이제는 평균 팔십 세 넘게 살고 있고요. 백 세 넘게도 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는 삼백 세 프로젝트까지 되어 있어요. 삼백 살까지 인간이 살 수 있을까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 본인이 귀찮은 거에 대해서 시간을 너무 촉-, 촉박하게 갖지 마십시오. 네. 귀찮고 하기 싫은 건요, 포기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에이, 지금 너무 늦었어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지금이 가장 빠른 시기죠. 그래서 실행하실 때는 가급적 생각한 동시에 하시고요. 이것저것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음, 내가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 그냥 지금 바로 실행을 하세요. 근데 우리 학생들, 우리 양심껏 생각을 해볼까요? 하기 싫은 거는요, 핑계를 찾습니다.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아, 난 시간이 없어 라고 핑계를 찾는데요. 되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면요, 될 수 있는 핑계를 찾습니다. 어, 이래서 할 수 있어, 저래서 할 수 있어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은, 어, 핑계 대신에 내가 될 수 있는 네, 다양한 기회를 잡으십시오. 음, 기회를 잡으시고요. 교육 경험이나 이런 것들은 실제로 뭐 비싼 교육을 받으셔도 되지만 그렇지 않은 교육들도 요즘에는 온라인상에 굉장히 많죠. 그래서 유튜브를 보시고 내가 필요한 교육을 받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저렴한 온라인 교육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내가 기존에 하지 않았던 모임이나 하지 않았던 지식들, 배움도 좀 많이 넓혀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섯 번째, 네트워킹 및 멘토링입니다. 네, 관련 분야의 전문가들과 네트워킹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경험 많은 멘토로부터 조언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이를 통해서 진로에 대한 실질적인 도움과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약간 롤모델 이야기를 했는데 내 삶의 롤모델과 다양한 경험과 다양한 넓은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옆에 두시면 자기 발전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섯 번째, 네트워킹 및 멘토링, 네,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선배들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요즘에는 정보화 시대죠. 그래서 정보가 엄청 넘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요, 그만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쉽기, 쉽기도 하고요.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진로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하다라고 하면, 어, 진로, 회사에 관련된 그 담당자들 관련 인터뷰를 보거나 아니면 유튜브 검색하셔서 내가 관심 있는 기업들은 어떻게 업무를 하는지, 네, 이런 부분들도 검색하면 충분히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 지속적인 성장 및 개발이 필요합니다. 진로를 결정한 후에도요, 전문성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야겠죠. 그래서 진로 결정했다고, 아, 이제 됐다, 쉬어야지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목표, 네, 그런 행동, 나의 그런 모습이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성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관련 분야의 동향을 좀 주시하고요. 지식 및 네, 기술을 항상 업그레이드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도 비슷하죠. 요즘에는 정보가 엄청 많은 시대인데, 어, 말씀을 조금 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는 관심도, 그 다음에 끈기, 의지만 있으면은 내가 알고자 하는 것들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관심도와 의지의 차이예요. 그래서 뭐 취업을 빨리 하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목표 진로 방향을 빨리 잡는 학생들의 특징도 보면 내가 의지가 얼마나 있냐 없냐의 차이로 좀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흘러가는 대로만 좀 살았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 원하는 모습으로 잘 계획해서 살고 있는지 좀 현 주소로 파악을 해보시고요. 그 후에 나에게 맞는 기술과 지식들 어떤 게 좀 많이 필요한지 보신 다음에 조금씩 개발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는 너무 미미해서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요. 시간이 점점점 쌓이면 그때 이후는, 그때 이후부터는 네, 내가 그 분야의 달인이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미래의 나, 그 다음에 현재의 나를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쭉 네, 하시면 좋습니다.